나야, 임무는 잘 끝냈어? 임천시 상황은 관심 없어. 내 관심의 대상은 너야. 그 수상한 편지나 열어서 읽어봐. 편지에 오늘 밤 약속 장소가 쓰여 있고 그 장소는 강가에 있는 식당이거든. 바쁘면 약속 시간을 좀 미뤄도 돼. 어차피 난 방금 일어나서. 그런데 내 선의를 오해해놓고 그냥 대충 넘어가려는 건가? 이런 것도 예상 못한다니. 좀 더 의외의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군. 예를 들면 오늘은 내가 딴 생각하는 시간이 지난주보다 훨씬 많았어. 왜 그랬을까? <laughs> 눈치가 빠르네. 그럴지도 모르지. 우리가 처음 함께 보내는 난야절이니까 좋은 추억을 남겨야 하지 않겠어? 아쉬워하지 마. 이제 자주 듣게 될 테니까. 사과는 됐고 나한테 3시간만 더 시간을 내줘. 식당 옆 강가에 난꽃이 많이 피었거든. 달빛 아래에서 보는 난꽃은 더욱 특별하다고 해. 그래서 오늘은 너랑 같이 밤하늘 아래에서 난꽃을 감상하고 싶어. 달이 중천에 뜰 때까지, 혹은 네가 잠들 때까지 나와 함께 있어줘.